보겠습니다. 사백십일 번이고요. 다음 중 옳지 않은 겁니다. 일 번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영이다. 절대값은요. 우선 절대값, 어떤 수의 절대값을 A라고 잡으면요. 어떤 수를 A로 잡을게요.
네.
얘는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그쵸? 왜냐하면 절대값은요. 보다 영하고 보다 양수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음수도 양수로 만들어 보기 때문에. 양수는 당연히 영보다 크기 때문에 최소값은 가장 작은 수는 어디다? 영이다. 같은 말은요. 최소값은 얼마다? 영이다. 라고 똑같은 말입니다. 그쵸?
네.
절대값이 이 이하인 정수는 다섯 개다. 그럼 보겠습니다. 절대값이 이 이하라는 거에 중심을 둘게요. 이 이하라는 건요. 그쵸? 이 이하라는 건 이를 포함하겠죠? 그래서 이건 일 번이고 이 번요.
네.
절대값이 이 이하다. 그러면 절대값이 이 이하면요. 쓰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를 포함하고요. 그쵸?
네.
근데 정수라고 그랬으니까 어, 이 이하인 정수는 몇 개 있을까요? 절대값 중에서
정확히 다섯 개 있어요.
다섯 개가 아니고 절대값 중에서 이 이하인 정수는요. 뭐뭐뭐가 있어요? 절대값 중에서 이 이하인 정수는 절대값 수에서 이거 기억하세요. 양수, 영하고 양수입니다. 이 이하인 정수는 몇 개가 있죠? 절대값 중에서
두 개?
어, 우선 이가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요. 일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얼마까지 있죠? 영이 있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이해돼요?
네.
음, 영보다 큰, 근데 정수라고 그랬으니까, 얘가 정수라고 그랬으니까, 어, 아까 절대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어요. 그럼 이 이하는 이, 일, 영 이렇게 세 개가 있겠죠. 그러면 절대값 A가 이인 수는 얼마가 있죠?
네?
절대값이 이인 수는 뭐뭐가 있죠? 절대값이 이인 수는요, 우선 기본적으로 이가 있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도 존재하겠습니다. 절대값 이 일인 수는 어떻게 존재하죠?
일이랑 마이너스
예, 이렇게 존재합니다. 절대값 A, 절대값 영인 수는요, 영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토탈 정, 몇 개가 된다고요? 다섯 개가 이렇게 존재하게 됩니다. 이렇게 구하셔야 되군요. 삼 번 절대값이 사분의 일인 수는요, 이건 쉽죠? 절대값이 사분의 일인 수는 아까 같이 얘처럼 똑같죠? 절대값이 이인 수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듯이 절대값이 사분의 일인 수는요, 플러스 사분의 일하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있습니다.
사분의
너무 정답이 쉽게 나와버렸어요. 이거는 사실은 틀리면 안 됩니다. 그럼 이, 솔직히 이걸 몰랐으면 이 번도 찍었다는 거고요. 어, 그쵸? 이 번도 찍었다는 거죠. 이거 이 번, 이 번도 당연히 이렇게 풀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존재하는구나. 그래서 다섯 개가 되는구나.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이걸 몰랐다. 그러면 이 번도 찍은 것밖에 안 됩니다. 사 번을 보겠습니다. 사 번 어려운 문제입니다. 문자 문제는 어렵습니다. A가 영보다 클 때요. 마이너스 A는 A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문제, 문제로 나오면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때는요, 그냥 A에다가 어떤 수를 대입해서 한번 집어넣어 주세요. A를 쉽게 일로 집어넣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일일 것이에요. 이게 얼마다? 뭘로 나온다? 마이너스는 양수 일로 나온다. 따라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는요, 뭘로 나온다? A, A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어, 그래서 옳구나, 참이다, 이렇게 푸셔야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음. 그 다음에 문자로 풀면요, A가 영보다 크면요, 마이너스 A는 음수이다. 이해되십니까? 음수일 때는 뭐 한다? 마이너스를 붙여 나온다. 그러면은, 어, 우리 이제 배웠으니까 마이너스 A는요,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 나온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뭐가 된다? 플러스 돼서 A가 됩니다.
플러스.
이해가 되십니까?
네.
오 번 보겠습니다. 절대값이 같은 두 수의 원점 그 수에 대응하는 점까지 거리가 같다. 이거는 오 번은 설명할 필요도 없이 사실은 절대값의 원리죠. 절대값은요, 뭐였죠? 이 원점에서부터의 어, 거리를 말했습니다. 그쵸? 그럼 절대값이 같다는 것은 원점에서부터의 뭐다? 거리가 이렇게 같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절대값이 같은 두 수는요, 원점부터, 원점으로부터, 원점으로부터 기준이 되고요. 그 수에 대응하는 거리가 같다. 이거는 절대값에 대한 설명입니다. 어려운 부분은요, 사, 사 번이 좀 어려웠던 부분이고요. 사 번이 좀 어려웠던 부분인데 정답은 너무 쉽게 나와버렸어요. 사, 절대값이 사분의 일이다. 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사분의 일이 되는구나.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